성경이 형이 주장으로서 선수한테 너무 고맙다고 전해줬고 또 저도 공격수 입장으로서 선수한테 너무나도 고맙고 너무나도 열심히 해줘서 너무나도 미안하고 고맙고 네, 뭐 그런 성경이 형이 그런 말을 했고 아직 끝난 게 아니고 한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고개 들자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독일전이 한 경기 남아 있습니다. 미련이 없이 잘 뛰어야 될 텐데요. 어떤, 어떻게 준비하시겠는지 묻고 싶습니다.
어, 분위기가 선수들이 상당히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예, 졌다라는 거에 상당히 아쉽고 선수들이 빨리 어, 정신적인 부분을 빨리 회복해서 마지막 이제 뭐 결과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저희 능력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조금이나마 재밌는 모습 또 대한민국 축구가 아직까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늦은 밤늦게까지 국민들께서 많이 응원을 해주셨거든요. 아쉬우시겠지만 감, 국민들께 마지막으로 뭐 인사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너무나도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하지만 선수들은 정말 어, 운동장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은 너무나도 많은 응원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 감사, 감사드립니다.
네, 손흥민 선수 만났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